팔십 년 오월 광주항쟁이 일어났을 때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던 저는 전남도청 앞에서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집회했습니다. 어, 김대중 정신을 지키는 건 정말 그분이 걸어왔던 민주주의, 인권, 평화, 통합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라고 보고요. 지금 이 광주와 호남 차별은 심각한 겁니다. 그리고 그 상대적 박탈감은 너무도 큰 것이죠. 혁신적인 지방자치를 통해서 호남의 경제 기적을 일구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광주정신, 호남정신, 디제이정신 잃지 않는 저 최성이 광주와 호남의 정체성을 찾도록 하겠습니다. 광주의 아들 최성 정치생명 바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십시오.